우리의 삶에 가장 귀한 것은 어떤 상황도 어떤 사람도 빼앗을 수 없는 주님을 아는 것이라고 고백하며 오늘의 묵상을 시작합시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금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아멘. 우리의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은 주님을 아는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생이며 양식입니다. 이 사실을 함께 묵상할 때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 양식을 베푸는 도구로 우리를 만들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육 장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은 생명의 양식장입니다. 생명의 양식장. 앞으로 퀴즈를 내드려가지고 성경에서 나오는 생명의 양식장은 어디에 있습니까? 물어보면은 네, 요한복음 육 장이 나와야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요한복음 육 장에서는 주님께서 만 명 이상의 무리를 먹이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천 명으로 알고 있는데 오병이어 사건은 알고 있지만 만 명이요? 네. 오천 명은 남자들을 세는 것입니다. 남자 외에 분명히 아이도 있었고, 뭐 어른 남자 외에 아이도 있었고 여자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만 명 넘는 건 쉬워요. 쉬워요. 하여튼 아주 큰 무리를 주님께서 오병이어, 그러니까 떡 다섯 개, 물고기를 가지고, 그리고 물고기를 가지고 많은 무리를 먹이시는 주님의 모습이 여기에 나오고 있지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잘 아는 이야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강 그렇게만 말씀드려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 더 읽어보시면은 이해가 더 잘 되시겠죠. 그런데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할까 그러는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을 그냥 배고픈 상태에 돌려보내시기 싫으, 싫으, 싫으시다고 하시고 그들이 불쌍하다고 말씀하시며 그들을, 그들을 어떻게 먹일까 했을 때 이 우리 주님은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디서 떡을 살까? 어디서 떡을 사, 살까? 어디서 떡을 구할 수가 있을까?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떡을 요구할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이렇게 많은 무리를 먹일 수 있을까? 계산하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전혀 이게 전혀 이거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 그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어떤 한 제자가 있는데 그 제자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와, 드디어 열두 명 중에 그래도 하나는 믿음이 있는 거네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안타깝게도. 네, 안드레라는 제자입니다. 팔 절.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아! 안드레는 그래도 이 아이가 이 점심을 가지고 왔는데, 도시락을 가지고 왔는데 그 도시락 그래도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 갖고 나아가는 것이구나. 아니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 하는 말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누구 코에 붙이겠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전혀 믿음이 없는 안드레입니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laughs> 주님께서 다 앉게 하시고 그 많은 무리를 전혀 믿음이 없는 제자들을 사용하여 먹이시는 주님의 크신 역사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보세요. 주님은 믿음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믿으십니까?
믿음이 없을 때는 주님이 역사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렇지만 그것은 주님의 선택입니다. 주님의, 주님의 선택이에요. 주님의 마음이에요. 여기에는 제자들이 믿음이 없었지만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이 제자들을 사용하여 이 많은 무리를 먹이시지 않으셨습니까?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수 있고 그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풍부하게 먹이십니다. 여기 보면은 오천 명을 만 명 이상 사람들을 먹이고 나서 남은 음식으로 열두 바구니를 채웠다고 합니다. 열두 바구니는 왜 열두 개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충분히 먹이시는, 충분히 만족시키시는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 의미를 받아들여야 이 말씀을 제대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에 제대로 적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은, 여기서 떡으로 끝난다면은 이 사람들과 똑같이 주님으로부터 꾸짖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나오는 떡은 그냥 배불리게 먹는 것이 아니라 주, 우리의 만족이신 주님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만 나오는 디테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요. 방금 읽었던 내용인데요. 구 절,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누구 코에 붙이겠습니까? 안드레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 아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기에서는 분명히 이 아이의 이야기를 해주는 것은 물론 요한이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했겠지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아닐까요? 안드레가 이 아이를 발견해가지고 야, 그거 좀 줘봐, 그렇게 한 거 아니잖아요. 보면은. 그렇죠? 이 아이가 주님께 무엇이라도 바치고 싶어서 바친 것입니다. 이 도시락만큼의 믿음을 하나님께 사용, 예수님께서 사용하여 이 많은 무리를 먹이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도시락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거기에 있는 음식도 이제 썩어가고 있습니까? 아무도 쓸 쓸모가 없는 그, 그런 물건이 되어버렸습니까? 그래도 주님께서 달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절대로 내, 나에게 주어진 것이 부족하다고 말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나의 주어진 상황을 다스리던가 견디기에는 너무나 내 자신에게는 너무나 나는 그런 그릇이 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나의 연약함 가운데 주님의 강하심을 발견하며 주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 그게 얼마나 큰 믿음인지 주님께 그대로 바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고 아무리 많이 넘어졌다고 해도 다시 한번 기쁨과 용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의지하며 나의 불신도 회개하며 주님 안에서 다시 일어나는 주님의 위로를 체험하며 주님의 역사하심 사용하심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합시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바 아버지, 항상 주님을 닮아가며 항상 주님 안에서 잘하고 싶지만, 잘하고 싶지만 우리는 계속 넘어지고 오히려 뒷걸음질하는 내 자신을 발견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바 아버지, 우리 절대로 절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 뒷걸음질도 사용하셔서 역사하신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낌없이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길 때 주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그 약속을 의지하며 다시 일어나는, 다시 나의 모든 것을 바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